안녕하세요. 다육비타민입니다. 오늘은 새색시처럼 볼터치를 예쁘게 한 다육들, 예쁜 색감을 많이 낸 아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붉은 색상의 적귀성인데 너무너무 색상이 예쁜데요. 화면으로는 붉게 보이지만 아주 검붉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제가 꽃대를 적심을 해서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더 풍성한 적귀성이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제가 송림다육 키핑장 노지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화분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역시 노지에서 색상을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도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개나리금, 오로라금이라고도 하는데요. 요 아이의 색감은요, 이렇게 볼터치를 한 것처럼 파스텔 톤에 약간 핑크톤과 보라톤, 요 색상이 직접 보시면 아주 묘한 색상을 띠는데요. 요 아이는 키핑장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노지에서 컸다면 더 진한 색상을 내고 있는데요. 요렇게 한번 또 개나리금, 오로라금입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라울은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어린아이들은 초록초록했는데요. 제가 요 아이는 1년 전에 요렇게 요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송림다육 키핑장 노지에서 요 1년 동안 비를 맞고 햇빛을 맞은 아이입니다. 우리 핑크톤의 라울을 보신 적 있지만 지금 요 아이는요, 빨간 장미처럼 너무너무 예쁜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제가 요 모습이 너무너무 수줍은 새색시 볼터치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어서 아이가 너무너무 예쁘게 굳혀진 모습인데요. 우리가 노지에서 이렇게 햇빛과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튼실하고 색상을 예쁘게 입은 목대 수형을 가진 아이로 변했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직접 보시면 더 색상이 예쁜데요. 화면상으로 지금 저녁 무렵이라서 조금 화질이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빨간 색상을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라울입니다.
레드핑클 철화인데요. 요 아이 너무너무 예쁘게 붉게 물들었습니다. 지금은 화분이 너무 작은 듯한데요. 요 아이 또한 베란다 걸이대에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랐던 아이죠. 제가 요 아이 가을이 되기 전에 이곳에 갖다 두었는데요. 지금 색상을 너무너무 예쁘게 입었고 여름에도 걸이대에서 살짝 색상을 입은 아이였습니다. 지금 화분이 너무 작게만 느껴지네요. 레드핑클 철화입니다. 아르제인데요. 아르제는 볼터치를 한 것처럼 너무너무 예쁘게 톡톡 찍었습니다. 수줍은 새색시처럼 얼마나 예쁜지 아주 예쁘게 찍었죠? 파스텔 톤의 핑크톤 너무너무 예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요. 예쁩니다. 지금 우리 가을이 되면서 아이들의 색상 때문에 우리 다육만들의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행복할 텐데요. 제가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도 그렇지만 여기 키핑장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색상에 대해서 그냥 보기만 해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맵이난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요 아이는 이렇게 색상을 입었습니다. 화면이 오히려 덜 진하게 나오는데요. 실제로 오히려 더 진한 색상의 붉은 톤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고요. 파시클라타 철화입니다. 방임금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새색시처럼 볼터치한 아이들 아르제, 레드핑클 철화, 그리고 라울 너무 예쁘죠? 적귀성 오로라 금입니다. 송림다육의 라울도 아주 큰 대품이 있는데요. 너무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지금 요 라울의 매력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육비타민 새색시처럼 살짝 볼터치한 아이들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